시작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오니 1.0 버전을 할 겁니다. 네, 일단 아오니 앵까리 튀어나와 있고요. 이제 할까요? 새로 하기. 저희는 살짝 소리 좀 줄일게요. 반대로 있는지. 거긴 개운 나오는 날 소문이 나돈다는 것은 최근 아주 일이다. 아주, 아주 최근 일이다. 야호! 닌텐도 샀다. 정말? 포켓몬스터 하면 우리 집 해보자. 칩 있어. 오, 깜짝이야, 씨. 죄송합니다. 당신. 어이, 껌 좀 있어? 야, 우연히 만났네. 폭력배 다크로. 야, 껌 좀 있어? 왕따 녀석이. 아참, 너 이리 와봐. 잠깐 같이 갈까? 밑에 그거 줄일게요, 살짝. 응? 여기는 생각했던 것보다 멋진데? 성당 같아. 최근에서도 유명한 곳이야. 예? 개구리 나온다는 그? 매일매일 게임을 하지 말고 가끔씩 밖에서 놀아야지. 죽자. 생명이 걸린 건데 뭘 빨리 들어가자. 진짜. 아니, 위로 깨끗한데? 그건 누가 살고 있는 것 같아. 여기 위험 뭐야? 뭐야? 너 무서운 거예요? 아니. 그치만 나 이런 거 무슨 싫은데. 알고 있어. 그러니까 데려와야지. 그런. 여긴 진짜로 뭔가 나오는 것 같거든. 지난주에도 내 처음에 친구가 여기 수영에서 왔다 해방이 된 것 같더라. 하히, 하하, 농담? 어때? 재밌지, 친구? 이상해. 안 갈 거야? 난 벌써 질렸다고요. 어, 깜짝이야. 점점점. 가지야. 보고 와. 예? 예? 내가 갔다 오라고? 너라면 할 수 있겠지? 아니. 넌 밖에서 할 수 없는 일이야. 그치만 나 무서운 거 정말 질색인데 시끄럽고 갔다 와. 뛰어갔다 와. 안 돼. 다 같이 가자. 다 같이 가. 넌 내 약통 다 같이 가겠는데. 어? 너? 나한테 명령한 거냐? 저희 소리 좀 켰어요.
이 녀석 조사하고 난 다음에 이곳을 적고 싶은 겁니다. 내가 간다. 어? 내가 간다고. 그걸로 했지? 옆에 이 애가 있는데 여자애가 걔를 좋아하나 보네. 갔다, 아, 빨리 갔다 와. 히로시, 쟤가 히로시야? 너, 이 앞에 있는 애가 히로시인 줄 알았는데. 이상하네, 걱정 마. 갑시다. 세요. 이거 휴대폰에서 하는 건 많이 다른데. 열쇠가 필요하다. 응? 뭐야, 저기 접시가 깨져 있잖아. 이쪽으로. 접시가 깨져 있다. 구속. 어쩌라고. 히로시. 가즈야. 돈. 어? 아직 아니야. 이것도 세금 말이야. 애들이 뭐 세금이네. 넌 어쩔 수 없어. 제가 받을 돈 받았고 이제 가볼까? 나 그 녀석은 어디서 히로시라고 했나? 안돼, 내가 간다. 후하하, 얘들아. 어제 나가자. 정식으로 가졌어. 기대해도 되지? 돈 어라? 뭐 하는 거야? 아니, 문이 안 열려. 왜? 안녕? 이상하네. Hi. 저기, 저거 뭐야? 안녕? 깜짝이야. 뭐가 일어났나?